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어제와 비슷한 곳에 위치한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닷가와 아주 가까운 바다뷰가 가능할지도 모르는 그런 1억대 땅을 가지고 왔습니다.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1억에서 그 아래쪽으로 충분히 떨어질 수 있을 만한 물건인데요. 어떤 물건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물건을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신 물건인데요. 제주국제공항에서 오른쪽으로 쭉 오다 보시면은 조천 있습니다. 어제 소개해드렸던 물건은 여기 영북정 바로 앞쪽으로 위치한 물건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은 위치한 토지를 어제와 마찬가지로 함덕해수욕장, 신흥해수욕장, 조천마을 주변 인프라를 가까이 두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서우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요. 제주지방법원에서 타경 7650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는 3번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조천읍 조천리에 위치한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101평, 감정가는 1억 5,800, 1억 8,500. 아직 신건이기 때문에 아마도 유찰이 한 두어 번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1억 아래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 자, 먼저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요. 요런 식으로 해서 100평 또 요렇게 해서 그래서 물건 번호 3번, 2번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 세 개의 필지가 한 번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요게 지금 제가 메인으로 소개드리는 물건이고, 요것도 똑같이 금액적으로는 뭐 한 1억 6천 해서 똑같이 평수는 100평씩 나눠져 있. 하지만 일단 제가 요 물건을 보여드리긴 하는데 이 물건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괜찮은 물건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자, 그러면 이 물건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똑같이 사건 번호와 물건 번호만 2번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감정가가 조금 더 저렴하죠. 왜냐하면 코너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이 매각 물건 번호 2번 물건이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다. 그 왜 그러냐면 지금 요 3번 물건이 이렇고요. 2번 물건이 이렇잖아요. 코너 자리를 물고 있는 거는 분명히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3번 물건이 괜찮은데 2번 물건이 이쪽이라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 바다 전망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는 바다 전망이 나올 길이 없습니다. 양쪽으로 건물이 들어찰 거기 때문에. 하지만 요쪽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요런 식으로 바다 전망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요, 자연 녹지 지역에 위치한 물건으로서 전으로 되어 있고요. 101평입니다. 그리고 돌담과 수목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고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앞쪽에서 보시면 요렇게 코너를 물고 있는 이 도로를 물고 있는 여기까지가 3번, 그 옆쪽으로도 하나가 이렇게 2번 물건으로 몰려 있겠죠. 그래서 2번 물건 쪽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쪽 양옆으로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그런 도로를 볼 수가 있. 요쪽에서 이런 식으로 road view를 확인을 해보면은 요렇게 보이거든요. 바다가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요 사이사이로 약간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고, 뭐 이쪽으로도 살짝살짝 보이기는 하죠. 그렇기 때문에 2번 물건이 조금 더 값어치 않을까 생각이 그런 물건입니다. 자, 3번 물건 쪽에서도 지금 저렇게 전면으로 보면은 바다가 보이기는 하거든요. 만약에 같이 바다가 보일 수 있는 그런 조건, 그런 각도라고 하면 이게 바다가 아마 요만큼까지 나와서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데 이쪽에서 바라보면은 아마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꼭 현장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토지 등기 사항을 보시면은 뭐 말소기준권리 아래쪽으로 모두 다 소멸되는 지상권 압류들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고요. 안전하게 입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 안전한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